여름철 모발이식 주의사항 성공적인 결과를 위한 가이드. 여러분, 여름철은 우리의 머릿결과 모발이식 후 회복에 있어서 특별한 주의가 필요한 계절입니다. 첫째, 적절한 수분 섭취는 필수적입니다. 탈수가 일어나면 두피가 건조해지고 이는 회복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둘째, 강렬한 태양 아래에서는 두피를 보호해야 합니다. 모자를 착용하거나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셋째, 초반 며칠은 심한 운동이나 땀을 많이 흘리는 활동을 피해야 합니다. 이는 이식된 모낭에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. 넷째, 머리를 감을 때는 부드럽고 조심스럽게 다루세요. 강한 자극은 이식 부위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세요. 비타민과 영양소가 풍부한 식단은 회복과 새로운 모발의 성장을 돕습니다. 여섯째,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. 마음의 평화가 신체 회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. 이 모든 주의사항을 지킨다면 여러분은 더욱 건강한 두피와 성공적인 모발 이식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의 멋진 결과를 위해 이 지침들을 꼭 기억해주세요. 압구정 모더함의원은 여름철에도 아름답고 건강한 머리카락을 유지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